인증이 성공하였습니다. 인증 유효 시간이 240분 남았습니다.
야.
고등어 굽고 그게 뭐가 그렇게 힘든 거니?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laughs> 이거 사실 이렇게 차려보셨습니까?
간단한 건데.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저는 제가 이렇게 1년에 딱 한 번 차리는데 어머니 생신날 제가 이렇게 직접 미역국부터 시작해서 차려드리는데 저는 이렇게 차리려면 아무래도 요리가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지
직접 차려드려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한 진짜 6시간가량은 잡아야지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부산 가는 시간이네요.
그쵸.
예.
그만큼, 아, 그러네요. <laughs> 그만큼 정성이 많이 들어가야 되는 건데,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이게.
야, 유혜경 씨가
네네. 우리도 이제 가족끼리 하는 거라서 간단하게 먹는다면서 만두를 몇 백 개를 <laughs> 만들어요. 아, 몇 백 개를.
몇백 개. 아, 이게 약간 그 공식처럼 나오는 문장 같아요.
아,
그냥 간단하게 해먹지 뭐, 만두 몇백 개.
네네. 네, 만두 몇백 개 정도 먹지 뭐. <laughs> 이게 엄청나네요.
어. 어.
이수경님께서도 저희 새어머니도 이제 간단하게 멸치국수 해먹자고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육수 내고 고명 올리고. <laughs> 아니, 멸치국수를 <laughs> 육수 내고 고명 올리고, 네네.
고명 이거 쉽지 않을 텐데요.
아, 그럼요.
이 우리 남자분들이 잘 몰라서 그런데 저도 이제 방송하고 그러면서 좀 이제 고충들 알게 되는데 보통 일이 아니다 그러더라고요.
어렵습니다. 아, 엄청납니다. 이 고명 올리는 거 왜냐면 써는데도 시간이 걸리지만 원래 고명이 또 올릴 때 예쁘게 올리자는 그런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어.
그러다 보니까 네, 저는 좀 많이 해서 좋아하는데 네네.
재환 씨는 요리 프로를 또 많이 해보셨잖아요. 수진 씨랑도 해봤고.
근데 또 그때는 아무래도 방송이다 보니까 조금 더 예쁘게 올리기 위함이 있는데 고명이란 것 자체가 딱 먹기 위함이 아니라 예쁘게 보여지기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좀 시간이 더 걸리는, 예, 오히려 정성이 더 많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laughs>
고명 때문에.
먹기 위함이 아니라 보여주기 위함이군요.
네네. 보여주기 위함. 네네네. 예쁘게 먹어야지 좋기 때문에.
네.
네네.
아, 정윤경 씨 공감했던 사연이고 스파 이용권 저희들이 일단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대단하십니다.
자, 지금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엄마야 누나야 계속 사연 받아볼게요.
네.
가족들 에피소드 정말 많지 않나요?
와.
그죠?
정말 많습니다.
샵 1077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문자 모바일 메신저는 무료가 되겠네요.
네.
0062번님이 신청하신 노래예요. 하이수연의 나는 달라.
아, 너무 좋아하는 노래입니다.
리액션 다 해줘.
<laughs>
Good girl. Woo! Come on, baby. 자꾸 망설이지 말고 어서 들어와 내게. 월화수목금토일 보여줄게 신세계. 네 맘속 눈물을 멈춰줄게. Don't play me.
내가 원하는 건 그저 너일 뿐. 내가 필요한 건 너의 삶의 일부. 나와 갈 때까지 가는 거야, me and you. Whoa. 그 손 멈춰. 바라만 봐 절대 건드릴 수 없어. 아무렇지 않은 척 두고 봐 넌 잠시도 못 베길 girl. 나 같은 여자 흔하지 않아. 나는 달라. 나는 난 달라. 날 다른 여자와 비교하지 마라. 나는 달라. 나는 난 달라. 나는 너는 몰라. 너는 날 몰라. 너는 crazy. 다시 태어난다 해도 널 만날 거야, baby. 그냥 서 있기만 해도 가슴이 뛰어 왠지 이대로 기차는 멈추지 않아, say baby. 내가 원하는 건 그저 너일 뿐. 내가 필요한 건 너의 삶의 일부. 나와 갈 때까지 가는 거야, me and you. Whoa. So listen up, 그 손 멈춰. 바라만 봐 절대 건드릴 수 없어. 아무렇지 않은 척 두고 봐 넌 잠시도 못 베길 girl. 나 같은 여자 흔하지 않아. 나는 달라. 나는 난 달라. 날 다른 여자와 비교하지 마라. 나는 달라. 나는 난 달라. 나는 너는 몰라. 너는 날 몰라. 너는 세상은 넓고 많아도 할 일이 참 많아도 너 없인 아무것도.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끼리끼리
가리가리 손이 babe.
끼리끼리 끼리끼리
아니 싫음 떠나지 왜.
Ain't what you want, ain't what you want.
똑같이 여자다 전부 난 미역국 넌 냈다 여우. That you never seen ever like me. 윙크 한 방이면 네 맘은 내가 살지.
변하지 않아. 나는 달라. 나는 난 달라. 날 다른 여자와 비교하지 마라. 나는 달라.
약 500m 앞 시속 60km 구간입니다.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너는 몰라. 너는 날 몰라. 너는
약 300m 앞 시속 60km 구간입니다.
8시 41분 58초 지나가고 있고요.
잠시 후 시속 60km 구간입니다.
유쾌한 가족 이야기죠. 엄마야 누나야 유재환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네, 김기수 씨 사연 볼까요?
네, 저희 어머님은 매년 올해 김장은 힘드니까 <laughs> 300포기만 하자고. <laughs> 올해도 무사히 김장을 마칠 수 있게 영철형님 선물 하나 주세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네, 선물 드릴게요, 드릴게요.
그렇죠. <laughs>
네, 아, 300포기면 어마어마할걸요?
그러게요.
이 말이 포기지.
이 말이 참 웃긴 게 올해 김장이 좀 힘드니까 300포기만 하자라고 말씀하시는 거지 않습니까?
네, 아까 사연하고 좀 비슷한 패턴에. 네.
그렇죠. 대단하십니다. 또 강상미님께서도 있는데 저희 엄마는 집에 들어오는 선물은 저 시집 갈 때 주신다고 안 쓰고 쟁여놓으세요.
약 500m 앞 시속 60km 구간입니다.
유행이 지나서 오래되고 먼지만 쌓여 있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아, 저도 성민 씨 얘기 보니까 저 우리 엄마 좀 듣고 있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우리 집에 그 커피 잔
아우,
약
세트 있죠.
엄청 많습니다.
300m 앞 시속 60km 구간입니다.
엄마 시집 오실 때랑 80년대 후반 거랑
저희 집, 아, 그렇죠, 그렇죠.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 써요, 우리 엄마.
저희 집은 수저 세트 녹이 슬었어요. 수저가 녹이 슬면 안 되는 건데 녹이 슬 정도로 옛날 거 진짜 70년대부터 이 매 년마다 모아오시니까. 네네. 아, 그렇습니다.
아, 엄마 이거 좀 쓰라. 이거 뭐 엄마 이랬더 엄마가 죽을 때 가져갈 거다 와! 이러는데 또 웃겨가지고 넘어가긴 했는데.
<laughs> 그렇죠. 아, 네, 예.
김윤현 씨.
윤현 씨, 어제 남편과 마트에서 장을 보는데 갑자기 신랑이 생리현상으로 가스를 내뿜더라고요.
응. <laughs>
놀란 제가 태연한 척 카트길을 끌고 앞뒤 눈치를 보면서 가고 있는데 뒤에 오던 연인 중에 <laughs> 여자분이 남자 애인에게 등짝을 때리면서 오빠 이러면 어떡해 라고 하시더라고요. 야, 어찌나 미안하던지 얼른 그 자리를 피했네요 라고.
잘 덮어씌웠네. 잘 덮어씌웠네.
그렇죠,
잠시 후 시속
그 뒤쪽에 두
그렇죠.
60km 구간입니다.
분이 독방만 썼네요. 네, 냄새는 나고.
<laughs> 그렇죠. 이거 방구 같은 경우는 이제 유명한 사연 있지 않습니까? 이제 흔히 이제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데 방구가 마려워가지고 가스가 마려워서 큰 소리를 지르고 나서 이제 가스를 딱 내뿜었는데, 예, 옆에 여자친구가 오빠 방구 소리 때문에 오빠 말을 못 들었다고.
<laughs>
<laughs> 그렇게 됐던, 네.
아, 방구 소리를 다 들으셨네요.
다 들었고, 네네.
네.
오히려 목소리를 좀 감추려 했지만 목소리를 못 듣고 방구 소리 때문에 못 들었다고 하셨던 분이 있습니다.
네. 아, 윤현 씨 보니까 이게 방구도 끼고 그 자리에 있으면 안 되네요.
네네.
빨리 나오면 다른 사람들이 덮어 씌우게 되네요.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그죠. 갈 때 푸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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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그맣게 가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laughs> 네.
자, 소개되신 분들 모두 선물 드리고요. 이런 유쾌한 가족 얘기입니다, 여러분. 엄마의 누나야. 유재환 씨, 또 다른 사연이 또 와 있는데 이번에 짧은 사연들 저희들 한번 모아봤습니다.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자, 이번엔 짧은 사연인데요.
네.
일단은 김다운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저희 어머니는 방귀를 크고 길게 <laughs> 잘 끼십니다.
<laughs> 앞에 사연이랑 연결돼 있어.
그러게요. 하루는 저녁에 가족이 모두 모여서 텔레비전 보고 있는데 어머니께서 방귀를 <laughs> 뿡 우렁차고 길게 끼시는 겁니다. 엄마 좀!
식구끼리 뭐 어땠어? 참으면 병대. 아이고 시원하다.
<laughs> 그런데 잠시 후에 아파트 관리실에서 인터폰이 왔습니다.
아, 수고하십니다. 아랫집에서 민원이 들어왔어요. 밤늦게 드릴로 벽에 구멍 뚫지 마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그 후로 저희 어머니는 앉아서는 방귀를 절대 안 끼십니다.
<laughs> 엄마 트라우마 생겼어.
야, 이게 층간소음이 되네요. <laughs> 네, 김진경 씨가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자, 가족이 다 같이 일본 여행을 갔을 때 일입니다. 엄마는 인사말 정도는 해야 한다면서 공항에서부터 혼자 중얼중얼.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laughs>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스미마센 콘니치와 시츠레시마스. 아리가또.
드디어 일본에 도착했고 식당에 들른 엄마는 화장실에 다녀오겠다며 혼자 갔다 오시더니,
아이고 나도 참 주책이지. 내가 못 살아. <laughs>
아유, 왜요 엄마?
아니 내가 여자 화장실인 줄 알고 들어갔는데 글쎄 남자 화장실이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가리또 고자이마스 하고 나왔어. 잘했지?
<laughs> 어떤 상황에서도 당당한 우리 엄마 대단합니다. 스고이.
<laughs> 아, 원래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였는데 조금 살리려고 아가리또 고자이마스 하는 건 우리 청취자분들이 좀 이해해 주지 않을까.
<laughs> 네네. 네네. 아, 너무 재밌습니다. 아, 그럼요.
저희 직업상 약간 좀 잘못되는 게 있기 때문에.
재밌으니까요. <laughs> 아닙니다. 이혜경 씨님께서 예, 대단하신 어머님들이십니다.
약 500m 앞 시속 80km 구간입니다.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진짜 우리 엄마들 대단하지 않나요?
네네. 아, 너무 멋있습니다. 귀여우시잖아요, 너무나.
그럼요, 그럼요.
그렇죠, 그렇죠.
약 300m 앞 시속 80km 구간입니다.
일단 김진경 씨께는 스파 이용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여롱이님 문자 볼까요?
네, 저희 엄마는 밥심으로 살아야 한다면서 밥을 머슴밥으로 주십니다.
잠시 후 시속 80km 구간입니다.
그리고 나서 남편이랑 제가 소화 안 된다고 배 두드리고 있으면은 소화 안 되니? 그러면서 배를 깎아오세요.
도시고속도로에 진입하였습니다.
일단 먹어야 다시 소화가 된다시면서.
전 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먹은 게 자꾸 내려가야 되니까.
대단하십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 올리비아 핫세님이 아니라 올리비아 월세님께서.
네.
<laughs> 자, 지하철 타고 같이 가면 모르는 옆자리 아줌마에게 대뜸 제 자랑을 하세요.
네.
처음 보는 분께 제 자랑을 합니다. 엄마 좀 하셨는데, 제 자식 자랑은 어디 가든
네.
약 500m 앞 시속 80km 구간입니다.
어머님들의 하루 일과 중 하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저번 주에 얘기했던 것 같아요. 김묘진 씨 개그우먼, 네, 남동생이 의사 분이신데, 네.
네네. 의사분, 그쵸. 셔츠를 의사분.
특히 의사 수술할 입는 셔츠가 또 뭐 내과
약 300m 앞 시속 80km 구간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의사가 입는 셔츠 따로 있어요.
와.
의사가 따로 입는 셔츠가 뭐 따로 있겠어요.
<laughs> 자부심이죠, 진짜.
잠시 후 시속
자부심이죠.
네네.
80km 구간입니다.
올리비아 윌슨이 예전 뻔뻔추리도 사연 많이 보내주신 분이에요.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아, 그렇군요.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아이디가 아주 해가지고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너무 귀여우십니다. 자, 3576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네?
저희 엄마는 변덕이 심한 편입니다.
응.
약간 철없는, 예, 금방 얘는 인간 안 돼 하면서 뒷담화를 좀 하시고선 이제 친구가 선물을 사다 주시니까 야, 얘는 참 됐다니까 하시네요.
응.
엄마 하셨는데, 네네.
야, 내 참 인간이 덜 됐어. 나는 진짜 그 별로인 것 같아.
네네. 그러다가 선물을 주시니까
아, 참 괜찮더라고.
아, 예.
사람 인성이 있네.
역시 잘생기셨어요.
생일에 이렇게 미역국 갖다 주고 참 됐어.
<laughs> 그럼요.
네.
선물 좀 주신 건 참입니다.
네.
자, 9505님께서 또 우리 엄니는 자기 눈에 모든 여자가 아름다워야 합니다. 눈썹이랑 입술이 생명이라면서 제 친구는 물론 채소가게 하시는데 처음 본 손님께도 눈썹도 새로 그려주시고 본인 립스틱도 발라주세요. 대단하십니다. 야.
와, 저도 어디 가면 좀 이렇게 잘 지내고 좀 뻔뻔한 편인데, 전 이 정도는
네네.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못할 것 같아요. 처음 본 사람한테 눈썹 그려주시고.
그쵸, 그쵸. 와, 눈썹을 그려주시고 입술을 발라주시고 대단하십니다, 진짜. 나 또 있습니다.
409님 볼까요?
네네. 저는 남친이 없거든요. 근데 엄마 친구분들께서 놀러 오셨는데 엄마가 뭐라도 좀 자랑하려고 저 남자친구 있냐 물어보셔서 민망해 죽는 줄 알았습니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이 아주머니께서 어머머 너 몇 살이니 물어보시고 막 그러는데 엄마는 제가 매일 핸드폰을 붙들고 있어서 어머니도 좀 착각을 하셨대요.
남자친구 없는데 있는 줄 알고.
예, 저 슬퍼해도 되는 거죠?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laughs>
너무 속상합니다, 진짜.
아, 우리 어머니.
네네.
마지막 18 일어나 딱 볼게요.
네네. 우리 엄마는 밥 먹을 때 꼭 자기 뜻대로 먹으라고 하십니다. 저는 국하고 밥하고 좀 따로 먹고 싶은데 이건 말아 먹어야 돼 라고 하고 이건 찍어 먹어야 돼 라고 하고 이젠 제 맘대로 먹는데
<laughs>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엄마 간섭이 좀 그립습니다.
아, 이제 또 지나고 나니까 그랬군요.
예. 그렇죠. 저도 이게 참 밖에 있을 때는 엄마 생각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어머니 계시면은 이제 어머니가 만든 대로 좀 이건 이렇게 찍어 먹고 좀 밥에도 국물 좀 말아 먹고 이제 뭐 이렇게 좀 시켜주시는데 막상 밖에서 먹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그립습니다, 진짜 이게.
맞아, 맞아. 그렇죠.
네네.
뭐 먹고 싶은 거 있나? 엄마 생선 구워주면 안 되나? 그래, 알았다, 있어봐라.
네네.
그냥 미역국하고 밥 대충 말아 먹으라 그냥.
맞습니다. 그렇죠.
네. 왜 물어보는지를 모르겠어요. 네. 오늘 엄마의 누나야 사연
고속도로에
네네.
소개되신 분들 저희들이 모두 스파
진입하였습니다. 전좌석 안전벨트를
네.
이용권 다 쏘도록 하겠습니다.
착용해주세요.
선물 좋죠?
네. 너무 좋아요.
엄마의 누나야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시간이 와 빨리 가네요. 8시 50분 넘었습니다.
벌써요.
유재환 씨랑 떠들라 그러면 끝나는 것 같아요.
아, 너무 아쉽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유재환 씨 월요일 뵐게요.
네, 알겠습니다.
한 주 잘 보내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광고 듣고 올게요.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꼭 비교해보세요.